이번 영상에서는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세법 개정 토론회에서 발표자분들이 주신 의견에 대한 코멘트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수원님께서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지 않는 세제는 합리적 변화가 필요하며 그 예로 상속세 최고세율 인하와 최대주주 할증 폐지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공익법인은 국가가 해야 될 사회투자를 기업이 대신하기 때문에 관련 상속 증여세는 비과세하지만 과거 일부 기업들이 이를 악용한다는 이유로 규제가 강화되어 선한 기업들이 피해를 받고 있으므로 상증세법상 공익법인 주식면세 한도를 완화해야 한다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히 글로벌 스탠다드의 경우에는 우리가 기업과 기업주 내지는 이제 창업자들을 떼내기 어려운 상황에서 보면 이걸 또 긍정적으로 소화시키는 방법이 공익법인 등이 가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익법인 주식 출연과 관련해서 기존에 여러 가지 문제가 됐던 사안 때문에 만드는 제도를 현 시점에서 다시 봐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기업과 기업주가 동시되면서 여러 주어진 혜택이 기업에 대한 혜택이 기업주에 대한 부의 재분배 비난을 극복하려면 공익법인 등에 대한 주식 출연을 통해서 뭔가 공익법인의 역할을 주고 그쪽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익법인 주식 출연 제한에 대한 여러 가지 완화 부분에 관한 저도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바입니다.
박양균님께서 상속세 공제업종을 일일이 나열하는 포지티브 방식에서 네거티브 방식으로 변경해 공제업종을 확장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히나 시행령 개정사항 관련해서는 가업상속공제 제도 등에 대해서 포지티브 방식을 네거티브 방식으로 전환하는 방식도 처음 자신이 없을 때는 요거 요거만 된다라고 하는 방식이지만 이거는 절대 안 된다는 방식으로 해서 기업 활성화라고 하는 부분도 어, 결국에 혜택 받았던 부분이 해석을 잘못해가지고 혜택 줄였던 게 오히려 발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시행령 개정사항이라면 여소야대에 관한 여러 가지 국회 단계가 아니더라도 개선사항이 있을 수 있어서 그런 업계에서 어, 정확하게 필요성이 전달이 되면 어, 지금의 세제실 입장이라면 많이 반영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
이태규님께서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을 완화할 필요가 있으며 그 예로 현행법상 폐업 후 동족 사업을 창업하는 경우 세제 지원을 못 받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그 창업 관련된 부분에 대한 세제에 대한 확대. 근데 창업에 대한 세제제 확대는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 창업에 대한 혜택이 주어지면 그거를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고의 폐업을 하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라면 저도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바입니다.
박주일님께서 피상속인 가업영위 기간을 한국표준산업분류상 대분류 내 업종 변경만 허용하는 것은 불합리하며 그 예로 의류제조업에서 자동차 부품 제조업으로 업종을 변경할 경우 두 업종 기간을 합쳐서 십 년이 되면 요건에 해당하지만 의류 도매업에서 의류 제조업으로 업종을 변경할 경우 두 업종 간의 사업 연관성이 더 커 보이지만 기간이 합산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의료 도매업과 의료 제조업의 경우에는 도매업과 제조업에 방점을 주다 보니까 의료 관련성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정부가 좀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대분류, 산업분류를 아예 빼버리면 나타나는 문제 때문에 지금 표준산업분류를 계속 들고 있는 거고요. 근데 지금 방점을 같은 산업 의료라고 하는 그 부분의 연결성이라든가 산업분류 부분의 연결고리를 찾는 작업도 제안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연구자들도 검토해 볼 거라 생각이 들고요.
박주일님께서 상속세 최고세율을 한 번에 대폭 인하하는 것보다 세수 결손과 국민 정서를 고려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인하하는 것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저기 상속 세율 인하 부분도 오십 퍼센트 부분에서 종전에 사십오 퍼센트 과거로 돌아가는 부분도 저도 긍정하는 입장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언론 쪽에서 세율 인하에 찬성한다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가 얼마면 좋겠어요? 꼭 물어보시거든요. 그게 고민되는 부분이에요. 사십 퍼센트는 너무 문제가 있고, 근데 이제 고민해야 될 부분이 소득세 세율, 법인세 세율, 증여세 세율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봐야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어, 현실 가능성 높이기 위해서 제시하신 것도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박주일님께서 알앤디 세액공제 중 상용화 사업화된 제품기술 서비스 설계 디자인 등을 단순 보완, 변경, 변형, 개선하는 활동은 연구개발에서 제외하는 안이 올라간 상황인데 해당 안건은 납세자와 과세관청 간 다툼의 소지가 될 수 있고 알앤디 투자를 위축시킬 가능성이 있으므로 신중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알앤디 세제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것도 굉장히 시사점을 준다고 생각이 듭니다. 세제 당국이 뭔가 혜택을 주려고 제도 보완을 가져왔는데 일선에서는 아까 뭐 단순 보완하는 거 관련된 알앤디 세제 규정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법 해석에 대한 불안감을 주는 부분은 오히려 안 들어오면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꼭 알앤디 세제뿐만 아니라 해석에 혼란이 오는 부분도 해소해 주는 것도 기업 경쟁력 강화의 세법 개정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의 맥락에서 좋은 지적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으로 일단 부족하나마 발표에 대해서 토론자 말씀에 대해서 보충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